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시면서 자주 잔치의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아, 먼저 제가 성경을 읽어야 되죠? 아, 이사갈 생각에 자꾸 흥분이 됐나 봐요. <laughs> 네, 성경 누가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네. 읽은 걸로 생각이 나죠. <laughs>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시면서 자주 잔치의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마찬가지죠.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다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큰 잔치에 비유하셨습니다. 여러분, 잔치라고 하면 무엇이 가장 떠오르십니까? 명절에 온 가족이 모여 함께하는 잔치, 사랑하는 자녀들을 이제 좋은 배필을 만나 결혼식을 준비하는 잔치, 환갑이나 칠순, 팔순 같은 잔치를 떠올릴 것입니다. 이런 잔치에는 늘 기쁨과 풍성함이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이 차려지고 웃음과 대화가 오가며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이 함께 교제하며 즐거움을 나눕니다.
이처럼 잔치는 늘 사람들에게 기다림, 기대, 기다림과 설렘을 줍니다. 근데 잔치의 기쁨은 단 한 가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것은 초대에 응답하느냐 아니면 거절하느냐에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 준비되어 있어도, 아무리 즐거운 준-, 교제가 준비되어 있어도 초대에 응답하지 않으면 잔치의 기쁨을 누릴 수 없죠. 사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큰 잔치는 단순한 사회적 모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온 세상에 열어주신 구원의 잔치입니다. 하나님은 이 잔치에 많은 사람을 초대하시죠. 누구든지 오라고, 누구든지 참여하라고 부르십니다. 주석가 노렌버그는 이 비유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잔치는 단순한 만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결정적 초대이며 그 초대에 대한 응답은 곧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의 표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초대에 응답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이 되지만 거절하는 사람은 그 은혜에서 멀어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분의 초대는 과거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초대 앞에서 어떤 태도를 보이는가입니다. 예, 주님 가겠습니다 라고 응답할 것인지, 아니면 지금은 바빠서 나중에 가겠습니다 라며 미루며 거절할 것인지, 그 선택에 따라 우리의 인생과 영혼이 갈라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세 가지 모습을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초대는 여전히 열려 있고요. 지금도 유효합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초대에 어떻게 응답할 것인가입니다. 본문 십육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자, 여기에는 중요한 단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큰 잔치이고 또 하나는 청하였다입니다. 먼저 큰 잔치라는 표현을 살펴보겠습니다. 헬라어를 보니까 데이프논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저녁 만찬을 의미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저녁 식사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유대인들은요, 저녁에 가족이 함께 모여 하루의 수고를 내려놓고 풍성한 음식을 나누며 교제하는 자리로 여전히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저녁 식사는 온 가족이 함께 모여 교제하고 삶을 나누고 서로 함께하는 그런 자리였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단순한 만찬이 아니라 큰 만찬이라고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히 우리의 주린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구원과 기쁨을 가리키는 영적인 그림입니다. 실제로 이사야 이십오 장 육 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장차 모든 민족을 위해 기름진 음식과 오래 저장한 맑은 포도주로 큰 잔치를 베푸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바로 그 예언의 성취, 구원의 잔치, 하나님 나라의 종말론적 은혜의 잔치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 잔치가 이미 완전히 준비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주인은 음식만 준비한 것이 아니라 자리를 마련했고요, 시간을 정했고요, 그리고 손님들을 초청하는 일까지 모두 다 마쳤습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모든 것을 이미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라는 선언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구원, 죄 사함, 용서, 영생, 평강, 이 모든 것을 이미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단 한 가지뿐입니다. 예, 가겠습니다. 라는 응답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공로나 행위로 채워넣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언가를 더 보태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구원은 이미 완전하게 갖추어진 은혜의 식탁입니다. 예배는 바로 그 식탁에 들어가 주님이 차려놓으신 은혜를 누리는 시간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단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청하였다라는 단어입니다. 헬라어 보니까 칼레오라고 하는 단어인데 단순히 부른다라는 그 의미를 넘어서 초청하고 동시에 소명을 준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초대는요, 그냥 와도 되고 안 되는, 안 돼, 안 와도 되는 그런 선택사항이 아니라 반드시 응답해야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배당에 앉아 있는 것도 사실은 우리의 선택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잔치는 결국 결코 미완성, 미완성된 자리가 아닙니다.
부족하거나 허술하게 차려진 식탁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잔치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손님에게 있습니다. 초대에 응답하지 않으면 준비된 잔치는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구원도 역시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이미 은혜를 다 마련해 놓으셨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응답하지 않으면 그것을 누릴 수 없습니다. 예배는 바로 그 응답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은 단순한 종교적 의무가 아닙니다. 이미 차려진 하나님 나라의 은혜의 식탁에 참여하는 믿음의 순종입니다. 예배는요, 부담스러운 의무가 아니라 초대받은 자리에서 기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아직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내가 더 나아진 다음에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 우리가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은혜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영국의 위대한 설교자 찰스 스펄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원은 사람이 쌓아 올리는 사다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차려놓으신 식탁이다. 우리는 그 식탁 앞에서 두려워하거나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사다리를 오르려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감사함으로 식탁 앞에 나아가 앉아서 먹고 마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잔치는 지금도 열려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초대하시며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 이리 오너라. 나에게로 오너라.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결단은 단순합니다. 예, 주님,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그 초대에 참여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초청에 참여하는 우리 둔포성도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비유에서 보여주신 놀라운 반전은요, 초대받은 사람들이 모두 일제히 거절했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십팔 절 첫 시작은 이렇습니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원문을 지적, 직역하면은요, 모두 한 목소리로 거절하기 시작했다, 이런 뜻입니다. 즉 변명은 서로 달랐지만 결국 본질은 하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보다 자기 삶을 더 우선시한 것입니다.
이들이 한 변명을 보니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밭을 샀으니 가봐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밭은 어떤 의미죠? 재산, 소유의 의미입니다. 즉, 재산과 소유가 우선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소 다섯 겨리를 샀으니 시험하러 간다라고 합니다. 다섯 겨리, 에, 겨리는 두 마리의 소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다섯 겨리를 샀다는 것은 소가 몇 마리예요? 열 마리를 샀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소 열 마리를 샀다는 건 상당히 땅이 많아서 농사 지을 수 있는 것이 많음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농사를 짓는다라고 하는 것은 일하고 그리고 자기가 하는 사업이 우선시됨을 의미하는 겁니다. 장가 들었으니 못 가겠다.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렸고 이 가정을 내가 더 소중히 여긴다라는 것이고 또 사람과의 관계를 더 우선시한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면 이 모든 것들 다 정당하게 보입니다. 땅을 사면 확인해야 하고요. 소를 사면 시험해 봐야 하고요. 결혼은 큰일이니 당연히 신경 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문제는 이 모든 이유들이 하나님의 초대보다 앞선다는 데 있는 겁니다. 결국 핵심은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시간이 없어서 예배를 못 드려요. 일이 너무 많아 기도는 나중에 하겠어요. 가정일이 많아 봉사는 다음에 할게요. 겉으로는 합리적이고 정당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 나라를 나중으로 미루는 그 마음이 숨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함을 받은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은 영원히 미뤄둘 수 있는 선택이 아니라 오늘 반드시 해야 하는 소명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이들이 거절한 이유들이 본래 나쁜 것들이 아닙니다. 밭, 소, 결혼, 이 모든 것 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가운데 정말 소중한 것들입니다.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죠. 그러나 그 좋은 것들이 가장 좋은 것을 대신하게 될 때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영국의 기독교 변증가 씨에스 루이스가 쓴 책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 이렇게 경고합니다. 악마는 나쁜 것보다 좋은 것을 과도하게 사랑하게 만드는 것으로 더 많은 영혼을 함정에 빠뜨린다라고 했습니다. 즉 선한 것들이 하나님보다 앞설 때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우상이 되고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가 깔뱅 역시 누가복음 주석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 일과 관계가 결코 구원의 잔치를 거절할 핑계가 될 수는 없다. 모든 변명은 결국 불신앙의 다른 이름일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겉으로는 정당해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 나라를 무시한 불신앙의 표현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이런 변명 속에 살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업이 바빠서요, 가정이 복잡해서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요. 그러나 문제는 바쁘다는 사실 자체가 아니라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뒷전으로 두려는 태도가 태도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잔치는 나중에가 아니라 오늘 응답해야 할 자리입니다. 내가 언젠가 주님께 더 잘 섬기겠습니다 라는 말은 사실상 거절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언젠가가 아니라 오늘 순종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삶의 무게 때문에 흔들릴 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밭, 소, 장가 이런 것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드릴 때 오히려 우리의 삶과 가정과 일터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초대받은 사람들이 잔치를 거절했을 때 주인은 크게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지 않습니다. 주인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새로운 초대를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은혜의 놀라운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의 거절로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오히려 더 넓게, 더 멀리 흘러갑니다. 주인은 먼저 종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 가난한 자와 몸 불편한 자와 맹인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거리와 골목, 도시의 넓은 거리와 또 좁은 골목길을 의미하죠. 근데 이 거리와 골목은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이 머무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데려오라고요? 가난한 자들 데려오고 또 뭐 병든 자들 데려오고 장애인들 데려오고 외면당한 이들을 데려오라고 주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주인의 초대는 바로 이 사람들에게 먼저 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무시하고 외면한 이들, 하나님 잔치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주인의 초대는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종에게 다시 명령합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길과 산 울타리로 나가서 사람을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길과 산 울타리는요, 도시 성벽 밖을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 공동체 바깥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이방인들, 나그네를 의미합니다. 결국 이 초대는 단지 유대인에만 구성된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과 사람들에게까지 확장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국경을 넘고 경계를 허물며 끝까지 흘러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인은 이렇게 강조하죠. 강권하여 데려오라. 여러분, 강권하여 데려오라는 말을 오해해서는 아니 됩니다. 억지로 끌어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주저하고 망설이는 이런 사람들에게 가서 끝까지 설득하고 권면하고요, 따뜻하게 이끌어서 반드시 들어오게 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마치 종, 노예를 끌어오듯이가 아니라 손님을 깍듯하게 대접하며 그들을 데려오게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강권하여 데려온다는 의미입니다. 주석가 마샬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처음부터 주변부 사람들을 향해 있었다. 그러나 주저하는 자들을 강권하여 초대하는 것은 은혜가 얼마나 집요하고 적극적인가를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는요, 단순히 한번 불러보고는 안 오면 끝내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때요? 끈질기게 끝까지 기다리며 또다시 부르고 반드시 그 집을 가득 채우실 때까지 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곧 교회의 사명입니다. 교회는 아직 비어있는 자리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예배당의 빈자리를 보며 왜 저 자리가 비어 있을까 하고 안타까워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 믿지 않는 자들, 아직도 방황하는 자들을 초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몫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집은 가득 채워질 때까지 은혜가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중요하게 여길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먼저 그 자리에 앉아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머뭇거리고 계십니까?
언젠가 하나님을 더 잘 섬기겠다, 나중에 더 열심히 믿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나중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초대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자리를 마련하셨습니다. 교회는 단순히 전도 프로그램이나 행사를 진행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교회는 주님의 초대장을 들고 길가와 골목, 산 울타리와 성 밖으로 나가 기다리는 영혼들에게 다가가는 심부름꾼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바로 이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권면하는 사신, 하나님의 사자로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결국 이 비유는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어디에 앉아 있느냐? 너는 그 자리에 이미 응답하여 참여하고 있느냐? 그리고 아직도 비어있는 자리를 향해 나아가고 있느냐라고 우리에게 묻습니다. 오늘 또 우리를 끝까지 부르시는 주님의 은혜 앞에 믿음으로 대답하시길 바랍니다. 예, 주님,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의 식탁에 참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주님의 초대의 도구로 사용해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초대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내 몸을 아껴야 되는데 사람이 나라가 완전히.